이십 년 지기 배우 김승수와 양정아가 속마음을 털어놓는다. 오늘 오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사랑과 우정 사이를 넘나드는 핑크빛 기류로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이십 년 지기 김승수 X 양정아가 일박 이일 여행을 떠나는 모습이 드디어 공개돼 김승수 모를 깜짝 놀라게 한다. 최근 김승수 X 양정아는 마트에서 나란히 쇼핑카트를 끌고 있는 모습이 포착돼 김승수 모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신혼부부처럼 설레어하며 장을 보는 두 사람의 모습의 의아함도 잠시 일박 이일 여행을 떠날 것을 예고해 스튜디오에서는 일박 이일 여행이면 끝난 거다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들이 도착한 곳은 커플들의 성지 캠핑장이었다. 그곳에선 승수 and 정아와 절친한 사이라는 이십육 년 차 부부 손지창 X 오연수와의 만남이 이루어졌다. 홍대 데이트 이후 두 사람의 심상치 않은 기류를 느낀 손지창 X 오연수 부부는 방송을 보자마자 두 사람에게 연락을 취했다고 한다. 두 사람 다 관계를 부정하지 않았다고 폭로하며 오늘 멍석 제대로 깔겠다 다짐의 분위기를 달구었다. 이어 이벤트 사업을 하고 있는 손지창은 두 사람이 결혼만 하면 모든 준비를 다 해주겠다며 파격 제안을 내걸었는데 과연 손지창이 내세운 웨딩 플랜은 무엇이었을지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어 김승수와 양정아는 여행 중 자연스러운 스킨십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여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했다. 두 사람의 관계가 발전될 것 같다고 확신한 손지창 X 오연수 부부는 두 사람을 따로 불러 솔직한 속마음을 물어봤다. 이에 두 사람 모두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며 처음으로 솔직한 속마음을 고백했고 이를 지켜보던 승수모는 기분이 이상하다며 긴장된 마음을 숨기지 못했다. 이어 김승수는 손지창에게 양정아에게 먼저 다가갈 수 없었던 이유를 털어놓아 모두의 관심을 끌었다. 한편 김승수 X 양정아를 위해 캠핑카를 따로 예약했다는 손지창 X 오연수 부부가 단둘이서 한 캠핑카에서 자야 한다고 전하자 두 사람에게 어색한 기류가 흘렀다. 단둘이 남겨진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조심스럽게 물어보던 중 김승수는 양정아에게 잠시 눈을 감아보라고 요청했는데 김승수의 갑작스러운 요청에 지켜보던 스튜디오도 숨을 죽였다는 후문이다.